마, 마무리 발언을
내, 내 목소리 윤종군, 윤종군 의원님 거예요.
예, 예, 예. 예. <clears throat> 원도심 활성화를 위한 국회의원 연구 모임이 결성됐습니다. 간사를 맡고 있는 이건태 의원입니다. 먼저 참석하신 의원님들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호종식 의원님입니다. 김태년 의원님이십니다. 복기왕 의원님이십니다. 이수진 의원님이십니다. 노종면 의원님이십니다. 윤종군 의원님이십니다. 이강일 의원님이십니다. 예, 전국 대부분의 원도심이 기반시설 부족, 인구 유출, 공동화 현상으로 총체적 위기에 직면해 있습니다. 원도심의 주거 환경을 개선하기 위한 신속하고 과감한 조치가 절실한 상황입니다. 이에 우리 연구 모임은 원도심 활성화를 위한 실효성 있는 입법, 정책적 해법을 모색하고자 오늘 공식적으로 출범하게 되었습니다. 총, 총 열아홉 분의 의원님이 참여하고 계신데요. 간단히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대표 의원으로 문진석, 허종식 의원, 간사 의원으로 이건태 의원, 그리고 참여하신 의원님들 소개해드리면 추미애 의원님, 김태년 의원님, 민홍철 의원님, 이학영 의원님, 한정애 의원님, 박정 의원님, 송기헌 의원님, 신정훈 의원님, 김승원 의원님, 복기왕 의원님, 이수진 의원님, 노종면 의원님, 손명수 의원님, 윤종군 의원님, 이강일 의원님, 이연희 의원님입니다. 그러면 준비된 기자회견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성남 중원구의 이수진 국회의원입니다. 기자회견문을 낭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지금 대한민국의 도시들은 심각한 도심 내 불균형 문제를 마주하고 있습니다. 오늘 저희는 대한민국 도시가 직면한 심각한 주거환경 불균형 문제를 직시하고 그 해법을 마련하기 위해 위기의식을 가지고 이 자리에 섰습니다. 도시의 균형 발전 없이는 우리나라의 지속 가능한 미래도 없다는 절박한 위기의식과 공감대 속에서 원도심 활성화를 위한 국회의원 연구 모임을 결성했습니다. 총 열아홉 명의 국회의원이 모였고 오늘 그 출범을 공식 선언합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지속적인 도시의 팽창과 신도시 개발의 물결 속에서 한쪽에서는 재개발, 재건축에 대한 기대로 활기가 넘치지만 다른 한쪽에서는 사람이 떠나고 상권이 무너지며 돌이킬 수 없는 쇠락의 길로 접어들게 됩니다. 한때는 도시의 중심지이자 도시발전의 동력이었던 원도심이 당면한 문제입니다. 지금 원도심은 인구 유출, 상권 붕괴, 빈집과 폐가의 확산, 노후 기반 시설 방치 등 총체적인 위기에 직면해 있습니다. 이 문제를 지금 해결하지 못한다면 원도심은 회생의 기회를 잃을 수밖에 없고 대한민국 도시의 균형 발전 역시 흔들리게 될 것입니다. 더 이상 미룰 수 없습니다. 원도심의 위기는 단순한 물리적 공간의 쇠퇴 문제가 아닙니다. 원도심의 위기는 원도심 주민의 주거 생존권 훼손, 도심 공동화 심화, 지역사회의 해체, 공동체 붕괴의 위기이자 국가의 성장 잠재력을 저해하는 구조적인 문제, 문제입니다. 원도심 문제를 해결하지 않고는 진정한 의미의 국가 균형 발전도 행복한 주거 복지도 불가능합니다.
지난해 노후계획도시 특별법을 제정해 일기 신도시 등 노후계획도시 재정비를 위한 제도적 기반을 마련했습니다. 앞으로 노후계획도시는 용적률 상향, 안전진단 면제, 사업기간 단축 등 정부의 전폭적인 지원 아래 새로운 도약의 기회를 갖게 될 것입니다. 반면 원도심의 현실은 어떻습니까? 노후계획도시 특별법 논의 당시 원도심에 대한 형평성 문제가 계속해서 제기됐지만 여전히 제도의 사각지대에 놓여 있습니다. 전국 대부분의 원도심에서 더 이상 청년과 아이들을 찾아볼 수 없고 텅 빈 상가와 방치된 빈집은 도시의 흉물이 되어 주민의 안전을 위협하고 있습니다. 기존의 법률과 제도가 충분하지 않다는 방증입니다. 상대적으로 사정이 나은 노후계획 도시에 지원이 집중되고 원도심이 방치되는 작금의 현실은 결코 공정하지도 상식적이지도 않습니다. 국민의 보편적인 주거권 보장과 국가 균형 발전을 위한 담대한 결단이 필요합니다. 오늘 출범하는 원도심 활성화를 위한 국회의원 연구 모임은 원도심 문제 해결을 위한 책임 있는 대안을 제시하고 지속 가능한 발전 모델을 만드는 데 주력할 것입니다.
원도심 활성화를 위해 구체적으로 기존 원도심 정책과 제도의 틀을 근본적으로 점검하고 뉴타운, 도시재생 등 과거 원도심 개발 사업의 공과를 면밀히 살피겠습니다. 그 토대 위에 도시계획, 주거정책, 보육교육, 도로, 공원, 주차장 등 기반시설 및 신도시에 준하는 광역교통 개선 대책 수립까지 원도심 재도약을 위한 맞춤형 정책을 속도감 있게 추진하고 관련 입법과 예산 지원을 주도해 나갈 것입니다. 노계획 도시의 신속한 재정비를 위해 특별법을 제정한 것처럼 원도심 정비를 위한 특별법 제정도 적극적으로 추진해 나가겠습니다. 그 밖에 원도심 주민들의 삶의 질 향상을 위한 다양한 과제를 책임있게 실천해 나가겠습니다. 출범 계좌, 기자회견 이후, 죄송합니다. 출범 기자회견 이후 오전 열 시 삼십 분부터는 국회의원회관 제일 세미나실에서 연구모임 출범식과 함께 원도심 활성화를 주제로 정책 토론회를 개최합니다. 각계 전문가들의 의견을 듣고 지혜를 모으는 것에서부터 원도심 재도약을 위한 대장정의 첫걸음을 시작하고자 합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그리고 언론인 여러분, 원도심을 되살리는 일은 곧 원도심 주민의 주거 생존권을 확보하고 나아가 대한민국의 균형 발전, 지속가능한 미래로 나아가는 길입니다. 원도심 활성화를 위한 국회의원 연구 모임이 원도심 재도약의 길을 더 크게 열겠습니다. 원도심의 위기를 기회로 바꾸는 여정에 국민 여러분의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이천이십오 년 구월 팔 일 원도심 활성화를 위한 국회의원 연구 모임 일동.
예, 그러면 어, 기자회견 낭독을 마쳤고요. 아, 이어서 저희 연구 모임의 어, 공동 어, 대표를 맡고 계신 호종식 의원님의 말씀과 이어서 어, 다선 중진 의원이신 김태년 의원님의 말씀을 좀 들어보겠습니다.
예. 허종식 의원입니다. 우리나라 원도심은 그 도시를 이끌어왔던 그 도시의 중심입니다. 근데 지금은 신도시와 또 재개발 재건축의 활성화 등으로 지금 완전히 할렘가처럼 돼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이거 어떻게 잘 바꿔갈 것이냐. 지금 노후 신도시 특별법은 용적률을 기존 법보다 더 많이 줍니다. 그러나 우리 원도심은 역세권인데도 불구하고 상업용지는 적고 다 이종 주거지역이 대부분입니다. 이는 용적률을 이백오십 퍼센트 이상 받을 수 없다 이런 뜻이거든요. 여기도 집도 많습니다. 자연발생적이어서 이런 것들을 재개발로 인해서 쫓겨나는 것보다는 함께 살고 또 충분하게 살아갈 수 있도록 저희들이 잘 한번 마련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김태년 의원입니다.
지금 우리가 국가적으로 어, 불균형 해소, 즉 균형 발전에 대한 과제가 어, 있습니다. 우리가 함께 힘을 모아서 추진해야 될 그런 과제인데요. 크게 보면 어, 수도권과 비수도권의 이 격차도 해결을 해야 되는 거고요. 근데 한 도시 안에 원도심과 대부분의 이제 중소도, 어, 이 중급 이상의 도시를 보면은 이 원도심이 있고 대부분 신도심이 또 개발이 되어 있는데요. 그러다 보니까 한 도시 안에서도 이 원도심은 계속 쇠퇴해가고 인구 유출을 포함해서 이 신도시만 활성화되는 그런 현상을 우리가 어느 지역에서나 어, 목격할 수가 있습니다. 그, 그 문제는 어, 수도권에도 있고 저 지방에 내려가도 지방에 가도 그 지방 도시에도 지금 어, 그 상존하고 있는 그런 현실입니다. 이 문제를 반드시 해결을 해야 됩니다. 한 도시 안에서도 이 균형 발전의 과제를 해결을 해야 되는데요. 과거에 우리가 신도시 특별법을 만들 때 우리가 함께 힘을 모아서 어, 이 원도심의 이 발전을 위한 여러 가지 제도적인 또는 법적인 장치들을 어떻게 만들 것인가에 대한 논의를 했었어야 되는데 그 부분을 매우 아쉽게 생각을 합니다. 이 원도심 개발과 관련해서는 각 지자체에서 이제 기본 계획을 세우고 어, 또 어, 추진을 하게 되는데요. 경우에 따라서는 뭐 재개발, 재건축 등을 통해서 어, 그 원도심 활성화 대책을 세우기도 하고, 또 어떤 도시를 가면은 도시 재생사업, 기존의 틀을 둔 상태에서 그 지역의 특색에 맞는 또 발전 전략을 세우고 또 추진하는 그런 도시들이 있습니다. 어떠한, 어떠한 방식이 되었든지 간에 아, 이 특별한 대책과 또는 특별한 지원이 이루어지지 않으면은 이, 이런 계획들을 힘있게 추진하는데 애로가 생기기 때문에 우리 연구 모임을 통해서 좋은 방안들을 만들고 또 필요하다라면 어떤 이 관련된 특별법도 제정을 해서 이 문제를 해결하는 데 저희들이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저 인사부터
예, 기자회견 마치겠습니다. 어, 예. 우리 <laughs> 죄송합니다. 박재홍 의원님 오셨습니다. 늦게. 예.
예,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